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일찍 와도 늦게 와도 하나님 여러분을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으로
아멘.
아멘.
믿습니다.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참으로 귀하신 우리 이시온 목사님 정말 세계적으로 큰 사역을 하십니다. 제가 우리 이시온 목사님 그 활동하는 거를 제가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봤어요.
아멘.
음.
지금 여기서 한 오 분 거리의 사무실에 직원들도 이제 몇 명 있고, 수원에 또 교회가 있죠. 그리고 저 본부가 어디죠, 목사님?
아, 충북 괴산입니다.
충북 괴산이래요. 그 일반 보통 산도 아니고 아주 개박스럽게 생긴 괴산이 아니고, 괴산 제가 알아요. 충북 그쪽에는 굉장히 그 공기가 좋습니다. 네, 공기 좋고 그렇죠? 네, 보나 안 보나 뻔해요. 나 가보지 않았지만 공기가 좋고 거기가 굉장히 그 좋아요. 경치가. 언제 한번 우리가 쳐들어가는 건 아니고 그냥 언제 한번, 예, 우리 저 이시온 목사님 괴산에 그, 예, 환영한대요.
네, 환영합니다.
박수!
아멘.
할렐루야! 예, 아주 기대가 됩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회원이 지금 한, 한 이백 명 된다고 그랬어요? 예, 하여튼 뭐 합동하고 통합 합주로 우리나라는 합동하고 통합교단이 제일 크거든요. 그 회원들이 거의 다 합동 통합이 제일 많다고 그래요.
음, 음,
백석이라든가 이제 교파, 초교파로 이렇게 그 코아 월드 미션 그 사역을 하는데 제가 다 활동하는 걸 제가 다 이렇게 다 봤거든요.
음,
살펴보고 검토하고, 그리고 이제 상임 총재님으로 모시고, 그리고 우리 월기총하고 엠오유를 했어요. 서울신학교에서 그 칠월 이십칠일이죠. 네, 그때 엠오유를 해서 그야말로 한민족 상시 통일복음화 월드 선교의 인재를 양성한다는 그런 이제 좋은 목적을 가지고 이제 했는데, 제가 아, 서울신학교 김춘환 우리 학장님께서 연결을 해주셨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참으로 좋은 동역자를 이렇게 예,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셨는데, 제가 잘 모시지 못해서 늘 얘기하는 편하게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그 강영준 목사님은요, 저분이 전 세계를 이렇게 흔들 뿐이에요. 지금도 흔들긴 흔드는데 워낙 전 세계 땅덩어리가 커가지고 조금 덜 흔들리는 것 같아요. 근데 저기 임수연 목사님이 막 같이 흔들어가지고 지금 막 들썩들썩하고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우리 주님만 맡기면 됩니다.
예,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
주님께 영광.
아멘.
그리고 한, 한 달 전에요. 제가 한, 한 삼 개월 동안 칠월 이십칠일 날 유엔 관련 행사가 한 백오십 명 정도 모였죠? 약 한 백오십 명 정도 모인 행사를 하고 나서 제가 막 침체돼가지고 막 몇 달 동안 내가 막 전화도 안 하고 어디 아픈 건 아닌데 막 물론 이제 취재로 다니고 했는데 굉장히 제가 막 침체되고 어려워가지고 내가 한 달 전에 정도철 목사님한테 형님 나 지금 침체돼가지고 지금 막 말씀을 드렸더니 어, 그 기간만 잘 회복하면 앞으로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거야
아멘.
아멘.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딱 예언이 똑 떨어졌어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리고 이제 침체가 회복이 돼서 지금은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회복이 됐는데 만약에 백 퍼센트 회복됐다 그랬다면 대한민국 아니라 전 세계가 홀딱 뒤집어질 수 있는 그런 이제 좋은 일이 진짜 많이 생겼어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가지고 지금 하나님 은혜로 어, 이십, 아니 십팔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십이월입니다. 이십일 일까지 에, 지금 한, 한 삼백 평 불광역에서 가까워요.
아멘.
그리고 얼마나 시설을 깔끔하게 잘 해놨는지, 예, 뭐 감리교 목사님인데 그분도 안지가 십여 년 가까이 됐는데, 이제 오래간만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예, 그 후에도 저 중간에 만나긴 했지만 최근에 또 만났어요. 그래서 거기다 일단은 이제 기도원을 하기로 해서, 예, 십이월 십팔 일부터 열여덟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열여덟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그 애국 연합 부흥성회를 하기로 해서 지금 이제 강사진이 거의 이제 짜여지는데 우리 이시훈 목사님도 시간이 되면 강사님으로 초청할 것이고요. 김천 학장님도 좀 연락해서 초청하려고 그러는데 하여튼 이제 거의 많이 짜이긴 짜졌어요. 우리 이제 강영준 목사님은 한국에 나온 세계적인 인물이라 아주 아까 그 하는 거 봤죠?
음, 아멘.
막 찬 인도하고 막 벌써 불이 막 확 붙잖아요.
네.
막 아니 이시훈 목사님 와가지고 그냥 그 조용한 이 불을 벌써 붙여놓고 가만히 <laughs> 앉아있는 그런 그 성령의 은혜가 충만한 목사님이 일찍 오셨는데 이 강 목사님 막 아주 막 강풍 같은 막 센 그런 뭐 성령을 아주 몰고 다니는 그런 김수현 목사님 저분도 뭐 한국에 나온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예.
월드스타 미녀인데 보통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여기 곽영 목사님 아까 기도하신 분이요.
예.
저분 안지가 이십 년 거의 가까이 됐어요.
네.
근데 부부가 지금 딱 지금 말이에요. 예?
붙어가지고 앉아있는데 얼마나 순수하고 총회도 하고 뭐 부흥사 단체도 하고 아주 뭐 인천 이민기총 있잖아요. 이민기총에서도 알아주는 이제 그런 분이고, 이민기총만 아니라 막 경기도 뭐 서울 이제 막 계속 떠오르는 별이에요.
아멘.
떠오르는 별. 막 저는 보면서 보니까 저보다 한 열 몇 살쯤 젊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저 월기총 그 정관에 보면은 예, 월드기독 총연합회는 예, 성경 말씀 중심으로 해서 신문방송 어, 언론과 문화예술을 통한 한민족 어, 통일복음화 월드 선교 인재를 양성하고 전도를 목적으로 한다.
음.
우리 월기총 정관 말씀드린 거예요. 인재를 양성하고.
어.
그래서 나는 이제 우리 피종진 목사님한테 제가 피 목사님이랑 지금 어르신 이용주 목사님, 정두춘 목사님 다 우리 이제 유명한 그 목사님들이 다 우리 저 고문단이고, 또 황교안 전 총리도 우리 전번에 왔었고 일월 이십육일 날 온다고 그랬어요. 예, 그 중흥교회라고 한기총 대표회장 지낸 그 엄시영 목사님 어저께 통화해서 날짜 시간 다 잡았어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인터뷰도 하기로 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도 우리 이제 고문으로 하는데, 어떻든 그 한국을 주름잡는 유명한 목사님들이 어떻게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인정을 해서 제가 고문으로 모시겠습니다. 총재로 모시겠습니다.
아멘.
이렇게 하면은 그냥 뭐 두말 않고, 그리고 어느 정도 아니까 물론 그렇겠지만, 그리고 어떤 분들은 제 활동, 우리 활동하는 건 다 신문방송, 유튜브 전부 다, 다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월드기독교 총연합회 정진희, 월기총 정진희 하면은 다음 네이버 같은 데 한번 검색해봐요.
예.
우리가 이제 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이공일사 년도에 십일만 평 대지에 월드 국제적인 시설을 갖춘 평화의 동산 원장이 피종진 목사인데요. 그 목사님이 이제 원장이신 그 평화의 동산에서 어, 이공일사 년도 시월 달에 우리가 거기서 창립 예배 세미나를 하면서 이 월기총이 시작이 되었어요.
음. 아멘.
그 피종진 목사님 그야말로 한국에 나온 세계적인 스타 중에 스타, 예?
아멘.
전 세계를 막 몇십 개국 다니고, 엊그제도 연세대학교 거기서 행사를 하는데요. 행사 마치고 막 멋있는 막 인테리 여성들이 연세대학교 막 기념사진 찍고 싶어가지고 막 줄을 서가지고 인테리 다 나온다니까요.
음.
네, 빨리 이제 끝내라고 지금 신호가 오는 것 같은데, 하여간 그 정도로 인기가 대단한 그런 목사님하고 만들고 이제 우리 강영정 목사님도 안지가 한 이십여 년 되는데 다 이렇게 훌륭한 멤버들이 짱짱하게 지금 우리 월기총 다 멤버들이에요.
아멘.
뭐 임희선 목사님 여기 뭐 다 하는 가운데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어떻든 에, 이번 이 차 기도를 통하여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말씀 충만하여 이제 철두철미하게 준비해가지고 창립 십 주년 기념총회 때는 전 세계가 깜짝 놀라운
예.
아멘.
아멘.
역사가 일어나서 월총을 섬기는 여러분들의 교회와 가정과 기관, 단체가 날로 날로 부흥발전자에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